호박밭 점령전이 왜 일어났을까? 개 단순하게 멍청한 마녀들이 자기가 더 최고이다 하며 서로 으르렁거리는데 설정상 이들이 싸우면 아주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평화적인 방법을 모색합니다. 그리고 호박밭 점령전이라는 이벤트를 벌이게 됩니다. 대강 이러한 이유로 울프람, 베스퍼, 샤샤 3진영에서 랜덤으로 진영을 간택당합니다. 아리타는 중재인 역할 및 점령전에 대한 가이드를 하고 있죠. 기본적인 룰은 땅 따먹기입니다. 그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말뚝을 사용해야 하죠. 상대 진영보다 더 많은 말뚝을 사용하면 땅을 넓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박 있는 위치, 중앙에 있는 위치를 점령하게 된다면 고기, 열쇠, 찍사 등등등 다양한 보상이 들어옵니다. 그렇다면 이 플레이에 사용할 말뚝은 어디서 구하느냐? 말뚝 상점에서 구매하거나 고기와 열쇠를 사용하면 열쇠 한 개당 한 개씩, 고기 10개 사용 시 한 개를 줍니다. 그것들을 모아 점령전에 참가하면 됩니다. 그리고 말뚝을 많이 모을수록, 정확히는 사용할수록 수집 이벤트처럼 등급으로 나누어 호박 상자 보상 말고 다른 보상을 차등을 매겨 보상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 동안 아무리 많이 땅을 점령할지라도 마지막 날의 기록만, 그 성적만 확인하기 때문에 역전할 수 있으니 전략적으로 말뚝을 배분해야 합니다. 아주 단순하게 호박밭 점령전에 대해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이야기를 하고자 한 게 아닙니다. 그래요. 이 이벤트의 좋은 점과 나쁜 점에 대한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이 이벤트에서 좋은 점은 무엇일까? 크퀘는 수집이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수집 이벤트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기와 열쇠를 사용해 특정 재화를 모으고 그 재화로 원하는 상품을 구매하는 이벤트입니다. 그러나 이 이벤트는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모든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고기와 열쇠를 지속해서 써야 하고 낚시를 활용해 고기를 사거나 포포작을 통해 열쇠와 결투장 티켓을 구매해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 어렵거나 저처럼 권태기가 온 유저라면 필수품만 구매합니다. 호박밭도 수집 이벤트를 겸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수집 이벤트가 아니므로 내가 잘하지 않더라도 핵과금러들이 좋은 보상을 얻게 해줍니다. 강제적으로 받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더 적은 시간, 더 적은 재화로 일반적인 수집 이벤트에 비해 편하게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죠. 완전 생초보와 권태기가 온 유저들에게 좋은 이벤트로 생각합니다. 이 이벤트의 나쁜 점은 무엇일까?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점령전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상대 진영보다 많이 말뚝을 사용해야 합니다. 근데 얻을 수 있는 말뚝은 말뚝 상점에서 구매하거나 가지고 있는 고기와 열쇠로 말뚝을 수급합니다. 수중에 있는 재화를 다 쓰면 판매하는 것을 사야 하는데 판매하는 것을 사는 것이 현금으로도 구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보석으로 골드를 구매하고 그 골드로 말뚝을 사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가? 일반인들은 아무리 날고 기어봤자 핵과금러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흔히 말하는 pay to win을 느낄 수 있죠. 거대 자본가에 따라 수많은 개미가 죽어나듯이 너무 큰 허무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게 게임 이벤트인지 아니면 내가 얼마나 보잘것없는 유저인지 알게 해주는 이벤트인지. 물론 그 일반인들이 모여서 땅 하나에서 두 개를 점령해 진영 간의 사기를 돋울 수 있겠으나 진짜 배기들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렇다면 그 진짜 배기들과 소통이 잘 되면 이기지 않는가? 현실적으로 소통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울프람이 졌지. 그죠? 상대 진영의 핵감금러들의 수에 따라 우승이 결정됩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총 4번의 점령전이 일어났습니다. 좋게 생각하면 편하게 좋은 재화를 얻을 수 있고, 나쁘게 생각하면 누구를 위한 이벤트인가를 생각할 수 있죠. 정말 조금 더 짜임새 있는 이벤트로 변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쓸 수 있는 재화량을 정하면 스릴 있는 전략적인 점령전이 되지 않을까요?